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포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탑 트랜스퍼 티티 시즌 올리버 칸 되겠습니다. 자, 일 카고요. 시세, 시세가 오십칠만 원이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렇죠, 그죠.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하지 말고 명장TV 팬분들이라 해주세요. 예. 우리 내 팬분들은 진짜 믿을 수 있고, 또 너무 좋은 게 좋은 사람들만 있어, 진짜로. 선남선녀. 그래서 내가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뭐 거를 사람 걸러서 이제 좀 정화시키기도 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이렇게 와주셨기 때문에 더 빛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진짜 리트리님 포함해서 뭐 이제 우주님도 그렇고 다 이제 사람 말하면 알잖아. 사람 말하면은 아, 이 사람 좀, 좀 애매한데? 이 사람, 아, 이 사람 그래도 푸근하구나, 이런 게 느껴지잖아요. 내 팬분들은 절 좋아하는 게 느껴지고, 그걸 또 내가 받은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아, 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이거 리뷰하는데 이런 헛소리 하면은 또 헛소리 한다고 유튜브 댓글 달려요. 네, 죄송합니다. 자, 독일 출신, 급여 십삼, 백팔십팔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 건장한 체격의 왼발 일, 오른발 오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자, 다이빙 팔십구, 핸들링 팔십이, <laughs> 후원 사기 당한, 킥 칠십일, 반응속도 구십삼, 스피드 사십팔, 어, 위치 선정 팔십구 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실 분들이 있긴 하지만 잠깐 이런 얘기 조금만 넣자면, 아, 되게 날카로워요. 욕도 많이 해. 반말, 반말 기본이야. 그냥 진짜 반말 기본이고, 아, 그래서 뭐 내가 설명 다 하잖아. 예를 들어 손흥민 리뷰할 때도, 아, 이 선수는 이제 패스보다는 슈팅이네요. 돌파하셔야 되고 드리블 즐겨 하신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 전달하잖아요. 근데 꼭 댓글 달려. 아, 그래서 어떻게 쓰라고, 그래서 어떡하라고, 뭐 이런 식으로 욕하거나 존나 못하네 새끼 뭐, 뭐, 막 욕, 욕도 많이 해요. 예, 뭐 이런 식으로. 저는 그렇게 따라한 것 뿐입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욕도 많이 하시고, 뭐 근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제 아, 좀 귀, 뭐 게을러가지고 편집이나 많이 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내 사정을 모르지. 편집자가 없어. 여유가 안 돼가지고 뭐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러고 가. 그냥 내가 설명하잖아. 안 들어. 예, 그러고 가. 근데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와중에도 이게 영상을 올라간다 치면은 나는 올리버 칸 보러 왔는데 이런 얘기 하고 싶으면 안, 하고 있으면 안 좋아할 거예요. 뭐 나한테 이제 엄청 팬심이 있으면은 아, 그러시구나 하겠지만, 네, 여물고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자, 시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십칠만 원이고요. 일성의 명성은 월드 클래스, 고유 특성은 능숙한 펀칭을 갖고 있습니다. 어, 뛸 수 있는 포지션은 골키퍼고요. 옛날에 이제 독일전 때, 아이고 채불티님, 아, <laughs> 자다 깨무셨, 아, 깨무셨다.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아유, 이제 깨셨구나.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죄송해요. 제가 크게 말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예, 주무셔도 돼요. 이어서. 네. 자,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다이빙, 핸들링 다 좋은데 반응 속도가 되게 좋죠. 이런 케이스들이 바로 일 대일 찬스에서 좀 잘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핸들링이 좋으면은 역습할 때 도움이 되고요. 다이빙이 좋으면은 중거리를 잘 막을 수 있고, 반응 속도가 좋으면은 뭐 중거리도 포함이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일 대일에 좀 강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위치 선정 뭐 나쁘지 않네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킥! 골킥 할 때 뭐 안 좋지 않냐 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킥은 거의 안 써요, 사람들이. 네. 자, 그래서 이제 고로 올리버 칸 선수 골키퍼 리뷰 인게임에 들어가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불띠 니미님 어서오세요. <laughs> 네쿤 니미님 안녕하세요. 니미. 채불띠 니미님 안 좋아요? 아, 아, 안 졸려요? 아, 잠깐만. 어, 소리. 자, 제가 일부러 이제 인게임에 들어가면은 일부러 수비를 그냥 열어놓고 일부러 슈팅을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각 슈팅, 감아차기, 중거리 슈팅, 근거리 슈팅, 그리고 직선 슈팅 등등, 코너킥, 헤딩 등등 아주 다양한 슈팅이 나올 거예요, 상대방한테서. 자, 그런 슈팅의 실점을 몇 번 하는지를 계산해서 유효 슈팅당 실점률을 계산하여 제가 어, 선방률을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졸려요. 자다 깼어. 아, 죄송해요. 어, 다시 주무세요. 너무 미안해요. 너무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네. 이러면은 제가 <clears throat> 에이에스엠알 할게요. 예. 자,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한국 축구 팬이라면 누구나 가보고 싶어 했을 꿈의 극장 올드 트래포드에 나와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알,
최지연, 장지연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장지현입니다. 말 그대로 진짜 올드 트래포드는 꿈의 극장이에요.
자, 아스무랄
네,
어, 팬들의 열기가 마치 극장 안으로 응집되어 있는 그러한 분위기의 올드 트래포드입니다.
이번 리뷰는요, 올리버 칸 리뷰입니다. 자, 들어오는데요. 어, 자, 슈팅. 자, 네.
조기회, 좋은 출발, 선제골 기록합니다.
첫 번째 골은 어, 근거리에서 때린 슈팅인데, 어, 이런 슈팅은 어떤 골키퍼도 막기 힘들죠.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네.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소리 지르고 있어서 웃겨서 빵 터져.
이후에 몸풀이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네네네네네, 주무셔도 됩니다. 네. 자다 일어나자마자 빵 <laughs> 아, 나는 이게 빵 터졌다는 얘기 들으면 보람차. 왜냐면 내 방송이 뭐 프로게이머 방송도 아니고 예능 게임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웃음 드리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 일 등이거든요.
에마뉴엘 끄띠,
이 등은 후원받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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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황의조,
좋아요. 상대방 잘 패스했다고 느끼겠죠?
아, 뚫어냈죠?
때린다.
좋은 기회, 또다시 수비를 뚫어내면서 멋진 득점에 성공합니다.
같은 위치에서 때렸습니다. 네. 아, 이렇게 가까이에서 때려버리면은 뭐 일 대일 찬스에 좀 능하다라고는 얘기했지만 가까이서 때리면은 그 누구도 조금 막기 힘들어요.
또 들어갑니다. 자, 추가적인 공격으로 한 골 추가하는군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네.
이 대 영입니다.
그래서 어, 좀 자연스럽게 뺏, 뺏겨주고 상대방은 지금 인생 경기하고 있다고 느낄 거예요. 자, 하지만 인생 경기 아니죠?
호나우지뉴, 황의조 패스해줬습니다.
명잼 에이에스엠알 할 때는 소리 키면 큰일 나요. 어우, 야.
아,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는군요.
아, 그래요?
살짝 넘어갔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명장님 목소리 톤만 낮으면은 채불띠님이 잘 잘 것 같아요.
그래도 유효 슈팅이 필요한 타이밍이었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갑자기 욕해서. <laughs> 어어, 때린다.
골백킹, 결정적 기회, 페널티 박스 안쪽 수비수 태클로 잘 끊었습니다.
네, 얘가 자꾸 무시하니까 한 번씩 태클 해줘야겠어.
지금 뚫렸으면 위험했는데요.
자, 일단 두 번의 일 대일 찬스에서 좀 무너, 무너졌는데 이 친구가 딱 봐도 지금 약간은 아마추어 향기가 나거든요. 네.
태클 들어갑니다.
아, 자꾸 가까이서 때리려 그래. 아, 자꾸 이 멋져 보이려고 막.
어, 수비하기 쉽죠?
아, 설마 퇴근? 아, 퇴근이란다.
피케이입니다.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박스 안쪽에 반칙, 네, 페널티킥 또 경고장이 나오는군요.
자, 올리버 칸.
네. 아,
아, 아깝네요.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들어가면 들어가 안갑다 합니다. 네. 피케이는 뭐 심리전이기 때문에 능력치와는 크게 뭐 상관이 없어요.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그림 그림 날씨도 아주 잘 찼네요.
능력치가 좋으면은 좀 막을 수는
선택이 좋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있겠지만. 때린다. 그렇지.
때렸어요. 아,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아, 이런 감아차기 슈팅은 좀 막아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올리버 칸, 저는 절대 포장할 생각 없으니까 가감 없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는 눈치거리가 없었습니다. 포스트 맞고 들어가면서 골키퍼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상대방이 내가 계속 이제 골 먹히면 의심을 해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골포스트 맞고 들어가면 이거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좀 넣어줘야 됩니다.
잘 넘겼어요.
툭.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꿀잠 자라. 네, 어서오세요.
원정팀이 오늘 강하군요.
항상 방송에
아유, 어서오세요.
홈팀을 완전히 압도하고 있는데 이 홈 서포터들의 표정, 아,
편집까지 수고 많으세요. 일 인 방송 명장 하팅.
아, 네, 이렇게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똑바로 못 보겠는데요.
네. 아유, 꿀잠 주무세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 채불띠님.
지금 분위기는 뭐 거의 이른바 집단 멘붕 사태인 것 같아요.
네. 잘 자라 우리 아가.
그대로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쟤는 자기가 잘하는 줄 알겠지, 그죠? <laughs> 꿀잠 자라. 자, 상대.
검은 튤립 굴리트.
자, 오케이. 자연스럽게 뺏겨. 자연스럽게. 어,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연스럽게 뺏겨야 돼요.
최진철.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진철.
팀 코리아 김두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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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연스럽다. 오케이. 때려야 돼, 때려야 돼.
패스 좋은 기회. 아, 오늘 잘 풀리는 날인데요.
아니, 왜 이렇게 일 대 일에서 이렇게 무너지냐?
크로스바 살짝 스치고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되는 날입니다.
체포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놀라찌님 계신가요?
골대 맞고 들어가는 날 보통 이제 승운까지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안타깝네요.
그렇습니다.
올리버칸 리뷰 부탁드린다고 하셨던 분들이 좀 계셨던 것 같은데,
아, 이건 골키퍼가 못 막죠. 크로스바 맞고 들어갔습니다.
네, 이 크로스바 맞고 튕길 것처럼도 보였는데요.
아, 좀 기대하는 다르게 조금 실점 많이 하네요. 일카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맞고 들어갑니다. 약간 행운이 작용했어요.
네, 나이스 패스. 자, 이찬수.
잘 열어줍니다.
자, 연결되나요?
나이스. 헤딩. 어, 막어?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또 막아냅니다.
호호.
멋진 활약인데요.
요리스가 잘 막아보니까 이거 비교되잖아.
잡아냅니다.
내 꿈님이 짱이죠. <laughs> 어, 아직 계셨네. 네, 잘 자요. 네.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꿀잠.
속공 상황입니다. 앞에서 열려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 또 드리블로 어떻게 해보려고. 백 퍼센트 내, 백 퍼센트 내가 막을 수 있는 드리블이거든요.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네, 봐주고 있다 엄청. 오케이, 나이스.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자연스럽게 뺏겼어. 내 딱 봐도 선수 있는 데다가 내가 패스했다. 때린다. 슈팅. 그렇죠. 아니,
차하, 골대 뒤에 있던 관중들이 모두 머리를 감싸줍니다.
아이, 어디다가 하는 거야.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네, 조금 좀 힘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잘못 맞았습니다.
팀 코리아 박지성.
김진수,
네, 오케이. 자연스럽게 뺏기고. 좋아요. 아, 네.
손흥민, 슛!
때려라. 그렇지. 아, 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왼발 슈팅을 때려봤는데요. 패스하고. 자, 뒤쪽으로. 어, 잡았어요.
슈팅!
슈팅! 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대각 슈팅은 그래도 좀 잘 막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정말 이런 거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가마차기나 근거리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리버풀은 우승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추천 절차 부탁드릴게요. 아프리카 잘 나오나요? 우승님? 내꿈님? 슈팅!
빗나갑니다.
아, 네.
한 골 추가를. 전반전이 이렇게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자면 아침에 올 텐데 자야지 그래도. 벌써 주무시면 좀 아쉽긴 하네요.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오케이, 상대방 들어옵니다. 네. 자, 전반전에는 오 실점을 했는데 지켜봐야 될 부분이죠. 어.
결정적 기회 놓치고 맙니다.
아니, 뭐 홈런쟁이야?
아, 아깝습니다.
아, <laughs> 채불띠님 봤어.
네, 결국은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laughs> 아이고.
찬스죠.
어, 나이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오케이. 이게 반응 속도가 좋기 때문에 급습하는 슈팅 잘 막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전체적으로 키퍼가 지금 계속 불안합니다. 안 그래도 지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설마 나가나? 아, 아. 저런 얘기하면 그, 예, 직장인분들 다 디버프 먹기 때문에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예, 웬만하면은 그런 얘기 말고 아이 즐거워, 예, 이런 얘기를 하셔야 돼.
자, 연결되나요?
예. 저 혹시 이거 러-, 제가 럭키 상점에 엠씨 이만 원인데 럭키 상점 참여 전이라고 뜨고 번호는 몰라요.
차범근 앙팡 드리블 구종수
저 그렇게 럭키 상점 참여를 안 해봐가지고 전혀 처음 듣네요.
비에이라
럭키 상점도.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상점 하면은 뭐, 예, 메이플 스토리 그 상점 이런 거 생각나네요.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갑자기.
문 앞으로 올립니다.
손 떼고 헤딩.
호나우지뉴.
네.
아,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많이 벗어나는군요.
리버풀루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슨 정의하죠?
아이 좋아요.
오늘 경기는 특히
아니, 그거 고객센터 물어보세요.
감자.
고객센터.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고객센터에 한번 물어보세요.
홍명보
자, 김두현. 네, 자연스럽게 뺏기고 좋았어요. 자, 상대방이 중거리를 때렸으면 좋겠습니다. 슈팅! 그렇지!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야, 어, 그래도 약간 백 점 만점에 한 칠십 점짜리, 칠십오 점짜리 골키퍼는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침착하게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오십만 원대의 가격과 그에 비해서 오십만 원짜리 값을 하는가. 손 뗄게요. 헤딩!
황의조! 이번에 슈팅은 빗나갑니다.
어우.
아, 하지만 오늘 득점을 했기
네.
근데 머리가 약간, 올리버칸 머리가 약간 좀
때문에 누가 이 선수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더벅머리네요.
뭐 슈팅하는 족족 다 골을 넣을 수는 없죠.
자연스럽게 뺏겼어요.
그래도 오늘 자기 몫은 해줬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득점, 아, 뚫어내.
네, 상대방이 자기 제, 제 친구 줄 알겠죠? 슈팅!
그대로 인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아, 네. 자, 일 대 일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골키퍼 정신 차려야죠.
안타깝습니다. 네.
골키퍼에게 오늘 흑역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저는 뭐, 저 뭐야, 올리버칸 뭐, 예,
아직 경기 시간 남아 있습니다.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양아들도 아니고, 네. 그렇죠. 네. 자, 좋아요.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은 그대로 슛!
자, 뚫어냈습니다.
아니, 왜 자꾸 <laughs> 골 넣기 싫은 건가요?
아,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슈팅이 뭡니까 이게?
그렇습니다.
어, 저는 포장할 생각 없어요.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잘못 맞았어요.
네. 자, 이때쯤이면은 한번 긴장감을 한번 싹 줘야 돼요.
아시아 리베로 홍명보 차붐
그래서, 그렇지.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아깝다. 이거 빠져야 되는데. 한번 살짝 와주고.
자, 공간에는 기회인데요.
아, 설마 골키퍼로 뭐 하려고. 아, 이건 좀. 어, 아, 아, 예, 예능을 또 이렇게.
수비하는 팀이 두 명이 없습니다. 자책골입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laughs> 예기치 않은 예능인데요.
공격하던 팀이 손 안 대고 코프입니다. 자책골입니다.
네, 아 정말 아쉽네요.
아, 설마.
네, 기본적으로 지금 수비 밸런스가 불안하다 보니까 나올 수 있는 자책골이에요.
어, 그쵸. 예. 아, 또 이상한 짓거리 할까봐 좀 조마조마했습니다. 상대방 오죠? 적당하게 수비하는 척만 해주고.
에마뉘엘 쁘띠.
구멍 다 뚫렸어요. 슈팅!
좋은 기회. 오늘 이 선수의 날이군요.
아, 대각 슈팅을 또 허용을 하네요.
드디어 해트트릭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거리도 많이 뚫리고, 아, 이게 선방률이
오늘 경기 칠 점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해트트릭입니다.
그렇습니다.
좀 낮겠는데요.
오늘 man of the match는 거의 정해졌죠?
제가 특별하게 한 경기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주죠. 오늘 one side 게임 그 자체입니다.
한 경기만 더. 자, 과연 올리버 칸 선수, 올리버 칸은 과연 진짜 슈렉일지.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슛!
아, 저 나가라는 키도 안 눌렀는데 이 애매하게 나가가지고, 빨리 나간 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나가가지고 먹혔네요.
들어갑니다. 호나우지뉴 외계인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한 경기 더 볼 거예요. 한 경기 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네. 자, 과연 어떨지 기대됩니다.
오늘은 한 팀만 보고 한 팀만 경기를 자, 관중들도 느끼고 있을 텐데요.
네. 과연 이게 잠깐 일시적인 우연이었을지 아니면 슈팅. 에이.
경기가 잘 안 풀릴 때 이런 슈팅이 필요하죠. 하지만 아쉽게도 벗어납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자, 앞쪽으로
세메두,
세메두. 자, 가운데로 연결합니다.
황의조, 멋진 기술입니다.
황의조.
로빙 패스.
네, 좋아요. 자연스럽게 수비한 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때려야 돼. 아니, 때리라고 했잖아. 아, 진짜 누가 봐도 수비 붙어 다녔는데. 그렇지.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
황희찬,
밑에 주지 말고 때려. 아니야, 거기 보지 마. 비었다고 거길 가니. 자연스러워서 자연, 자연스럽게 뺏기고.
황의조,
때려라, 때려라.
팀코리아 김두현.
오케이, 자연스러웠어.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때려, 때려. 제발 때려. 슈팅. 야, 아, 나.
찬스죠. 아, 이 슈팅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 스스로도 자책할 만합니다.
아이, 뭐 하는 거야.
네,
본인 잘 알겠죠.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네네네네. 때려야죠. 호나우지뉴 슈팅.
슈팅!
그렇죠.
엄청난 기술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뭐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컨디션이 안 좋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캐릭터네요, 올리버 칸.
야, 이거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변함없이, 예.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아모르 이터너가 이제 영원한 사랑이거든요.
오늘 경기 두 번째 골입니다.
네, 드디어 직전인데요.
아모르가 사랑이고 이터너가 영원한.
승부에 또 쐐기를 박아놓네요.
얘는 영원한 실점이네. 영원한 구멍이야.
완벽한 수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막 뚫리는데요. 블랙홀이야 그냥.
황의조
황이죠. 그렇죠. 자, 과연 때리나요? 슈팅!
때렸어요. 아, 감독까지 아쉬워하는군요.
아, 다행이네요. 네. 반디양님 안녕하세요. 채팅 좀 하고 삽시다.
동료들도 허탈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반디양님 자주 오신 거 하는데.
<laughs> 선수 본인도 아주 아쉬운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기 전에 유효 슈팅당 몇 점 실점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
자, 지금입니다. 자, 상대방이 지금 열네 번 슈팅했어요. 자, 여기 십오라고 치고 오, 팔, 사십, 오, 칠, 삼십, 어, 일곱, 칠을 곱할게요. 그냥 칠을 곱해서 어, 구, 칠에 육십삼이죠. 칠, 구, 육십삼 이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백 번 슈팅했을 때 육십삼 번의 골을 먹힌다라는 건데, 그의 반대가 선방률이겠죠? 영 점 삼칠이 선방률 되겠습니다. 영 점 삼칠. 네. 좀 많이 저조한데요. 네, 올리버 칸. 자, 그런데 자, 서비스로 진짜 하나만 더 합니다. 원래 골키퍼 리뷰 진짜 두 개, 두 번 안 하거든요. 네, 골키퍼 리뷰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자, 과연 진짜 올리버 칸이 요 정도밖에 안 되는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아프리카로 보신 분들 렉 안 걸리나요? 화면 잘 나오고 있나요? 잘 나오고, 네, 안녕하세요. 야, 인사할 줄 아는 당신 배운 분. 우승님 또 오셨네. 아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아, 나가셨네. <clears throat> 당신을 사랑한다고 했잖아요. 안 들려요. 네네네, 가능합니다. 모른 척해요. 자기 팀의 간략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뭐 자세하게 말 안 하면은 그냥 넘어갈 거예요. 진짜 완전 디테일하게 말해야 돼요. 디테일이 뭔 뜻인지 알죠? 자세하게 말해야 돼요.
멋진 경기장에서 인사드립니다.
하나하나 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나 말했어요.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 제 옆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골키퍼 리뷰 두 번째 경기입니다.
아, 오늘 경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올리버 칸. 어, 어떤 존재일지.
찬스죠.
그치, 일부러 저기 뚫리게 해놓고. 자, 좋아요.
열렸습니다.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네, 일 대 일에서 여전히 먹히네요. 두 번째 경기에서도 이렇게, 아, 뭐 지켜봐야죠.
야, 그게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가고 있겠습니다.
예.
첫 슈팅으로 한 골 기록합니다.
일단은 정확한 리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경기가 이제 막 시작인데 말이죠.
하나의 경기로 다 본 것이 아니라 또 이제 두 번을 경기를 했기 때문에.
야, 완벽한 득점입니다. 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완전한 구석을 찔렀습니다.
손흥민
어, 네, 좋아요. 자연스럽게 뚫렸어. 나이스.
키퍼의 선방으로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
아, 잘 올렸는데. 아, 사삼삼입니다. 아, 디테일이 그거예요? 아, 단가 보다 저게. 와우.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때려야죠.
그대로 슛!
슈팅!
골의 움직임을 끌어내면서 멋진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저거를 호날두의 왼발 슈팅.
연속된 골 기록입니다. 아, 이 팀은 계속해서 가속도를 유지하고 있군요.
자, 지금 이런 게 어떻게 보면 피파 온라인은 각도 잡고 가마차기나
야, 또 바로 골이네요. 상대 사기를 완전히 꺾어버리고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능력치 좋은 애가 뚜, 막 슈팅 해버리면은 잡진 못해도 막, 막기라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좀 약간 안 되는 것 같아요.
강한 태클인데요.
네. 그냥 막 먹혀버리네.
자, 잘 연결했습니다.
슈팅?
좋은 기회!
네. 좀 막아주는 모습 보여줘야지. 그래 상대방도.
페널티 박스 안쪽 해주죠.
아니 왜 그쪽으로 할래 자꾸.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열렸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 진짜 열어줘도 열은 열린 쪽으로 안 해요 꼭.
지성
어?
태클 들어갑니다.
똑똑하게 열린 쪽으로 해야지.
슛! 방어력을 잘하네요.
네, 올리버 칸 이건 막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오케이, 자연스럽다.
타이밍 태클.
열렸어요. 받고 슈팅!
슛!
와, 이걸 또!
강력한 슈팅입니다. 아, 골문 상단 다각지대 정확하게 뚫었습니다.
아, 올리버 칸 너무 구멍 아닙니까?
한 골 더 추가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점수차가 벌어지는군요.
내가 봤을 때는 한 십만 원짜리 골키퍼 같아. 뭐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골이 터졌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상대팀 동기부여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좀 능력에 따른 가격을 매기자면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십만 원? 십, 한 이만 원? 이럴 것 같아요. 김승규가 더 잘 맞겠다.
이천수,
자연스럽게 좀 하는 척을 해줘야지 상대방이 또 안 나가기 때문에. 오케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상대방 약간 도, 도발됐어요.
자, 연결되나요?
오케이. 때린다.
결정적 기회, 엄청난 기술입니다.
슈팅! 와, 아니 저렇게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불안정한 디딤발 이후에 그냥 바로 때렸거든요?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슈팅 슈팅입니다.
게임에서 나오는 이 게임이긴 하지만. 근데도 저거를 완전 딱 정식으로 잡고 딱 하는 것도 아닌데 저런 거를 또
점수차를 벌리는 귀중한 추가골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귀중한 골이네요.
먹혀버리네.
점차를 더 벌리면서 플레이의 여유가 한결 더 생겼어요.
아, 올리버 칸은 조금 에바인 것 같아요. 예. 지금 더 확실해지고 있죠? 때려야지.
네, 크로스 기회.
일 대일 찬스 슈팅! 자, 대각 슈팅, 중거리 슈팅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뭐 한 번 정도 막았긴 했는데요.
아, 정말 침착하네요.
그건 뭐 정확한 슈팅이 안 됐다고 할 수도 있고.
정확하게 빈 골문으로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네, 자연스럽게 뺏겼죠? 자, 측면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캐치입니다.
그렇지. 올렸어요.
좋습니다.
잘 올렸어요. 헤딩!
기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오, 이건 또 막았네. 그리고 명장님보다 못합니다.
이렇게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아, 그게 다예요? 진짜 디테일? 내가 질문이 나오게 하면 안 되죠.
손흥민.
디테일이라고 했는데 내가 물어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자, 다시.
아, 좋은 위치 태클이에요.
네, 자연스럽게 뺏겼어요.
공격 기회.
때려라.
찬스죠.
아, 네.
아, 지금 드리블 돌파 너무나 멋졌거든요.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안 좋았군요.
그렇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열렸죠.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일 대일 상황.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다 뚫리고 막 중거리도 너무 많이 먹히네요. 아까의 어떤 체감 리뷰가 오히려 더 좀 잘 막은 건지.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 두 번째 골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육 대 영입니다.
자, 일부러 또 이제 하는 척 하다가 어, 상대방에게 어, 또 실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희찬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자연스럽게. 네, 정리해서. 네.
손흥민
내꿈님 지금 아프리카 잘 나왔던가요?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올려라. 아유.
공격수의 영리한 시도, 하지만 수비수가 간파했습니다.
네, 지금은 수비에게 끊겼습니다만 그래도 저런 시도가 계속돼야 됩니다.
자, 차분하게.
전북의 방패 최진철. 백이십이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일 분 주어집니다.
아, 잘 줬어요. 황희찬. 에라이씨. 괜찮아, 괜찮아. 자, 전반전에 육십, 육십, 육, 육 실점을 하면서 어, 좀 많이 실점이 됐네요.
비에이라 주심이
자, 이제 후반전 진행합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오케이, 자연스럽게 뺏겨주고.
비에이라,
자, 이번엔 또 어떤 슈팅이 나올까요?
호날두. 침울한 후반 중의 분위기입니다. 선수들 경기력이 지금 원정팀보다 한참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 당연합니다.
그렇지, 자연스럽게 뺏겨.
그렇습니다. 자, 홈 경기인데요.
좋아요. 네,
홈 경기에서 끌려다니면 홈팬들도 응원할 맛이 안 나거든요.
열렸죠. 감아차기 슈팅! 아니, 뭘 이렇게 세게 차.
해트트릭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 아프리카 버리고 왔다고요?
아, 벗어납니다.
네, 아, 본인도 해트트릭 기회가 오니까 좀 당황한 것 같아요.
아프리카로 보신 분들 렉 걸리나 안 걸리나 좀 봐주세요.
정확한 임팩트가 되질 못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연스럽다. 때려야죠.
슈팅!
아, 감아차기 슈팅 했는데 또 들어가네요.
득점 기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이게 지금 뭐 내가 뺏겨서 역습으로 오는 킬패스라든가 아니면 진짜 내 실수에 인한
결국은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을 장식시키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오늘 절정의 컨디션이군요.
어, 우리 지역에서의 패스미스, 요런 걸로 언제든지 상대방이 쳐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오늘 one side 페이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홍명보. 오, 좋아.
태클 들어갑니다.
자연스럽다. 자연스럽게 뺏기고. 그렇죠. 나이스. 때려야지. 중거리 때려야지. 중거리 때려야지. 각이다. 각, 각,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좋게 안쪽 볼 크로스바에 튕겨나옵니다.
때리나요? 오른발 슈팅! 네. 네, 올리버 칸.
골키퍼 손쉽게 막아냅니다.
때린다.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와, 이거 충분히 시간이 있었었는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렉 없어요? 오케이, 나이스. 화질 깔끔하고 렉 없고 백 점이에요?
자, 골키퍼 정신 차려야죠.
두부님?
골키퍼에게 오늘 흑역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 경기 시간 남아 있습니다.
네, 야, 이 슈팅은 이건 뭐 어떤 골키퍼가 와도 막기 힘든 최고의 슈팅이네요.
자, 가운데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지금 계속해서 지금 실점하고 있는 모습, 뭐 물론 골키퍼 리뷰니까 실점이 나오는 것이 당연해요.
좋은 기회.
어디가 약하고 어디가 강하고, 일 대일이 강하고 뭐 헤딩이 약하고 뭐 등등.
아, 키퍼 아주 완벽한 세이브입니다. 공격 형태가 갖춰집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올리버 칸 글쎄요.
코너킥.
파트릭 비에이라.
그냥 약한 것 같습니다.
아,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뭐 팬들보다 오히려 선수들의 피로가 상당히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응, 아, 이응이란다. 올리버 칸이잖아요. 약간 한글 이응처럼 보이는데 약한 칸 같은 느낌.
공 잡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열렸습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멋진 골입니다.
그리, 그건 그런 거 잘 모르겠지만 전 좋아요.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에, 에, 에?
야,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듀브님, 네, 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듀브님 심심하면 유튜브에서 명코 보고 오세요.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아니, 명코를 왜 또. 오케이, 자연스럽게.
네, 반칙이죠. 프리킥. 김진수.
구단 가치가 몇 억이에요? 자, 앞쪽으로 찔러준 패스. 인생 패스라고 생각하겠죠?
결정적 기회.
어, 이 정면은 당연히 막죠.
좋았네요.
정면에 들어온 슈팅은 골키퍼가 살기 위해서라도 막아야 돼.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안 맞으면 쳐맞으니까. 살라? 아, 그렇게 대놓고 오면 어떻게 내가 안 막을 수 있겠니, 친구야.
아, 지금 너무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어?
마테우스.
아유, 일반 패스를 해버리네.
찬스죠.
에헤이. 일억이요? 오케이, 확인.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제 아이디 친추하고 초대해주세요. 명코가 명장TV 레전드. 그림자 복도도 있죠. 프린세스 메이커도 있고.
황희찬,
아이고, 그렇지. 둥. 아. 오. 오. 아, 까비. 자, 십 분 남았습니다. 어, 되게 실점 많이 했는데 두 번째 경기는 오히려 더.
호날두,
이게 더 뽀록난 것 같은 느낌? 올리버 칸이.
최진철의 멋진 태클입니다.
네, 제철. 자연스럽게. 그렇죠. 자연스럽게 뺏기고 중거리 때려야죠.
태클로 끊어냅니다. 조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오, 이번엔 막았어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어, 네. 명장TV 유튜브에 프린세스 메이커도 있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프린세스 메이커도 있고, 프리메이플 말고 프린세스 메이커.
코너킥 방어가 적절하게 잘 됐고요.
뭐 다 있어요. 뭐 GTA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박지성,
도 살짝 있는데 화이트데이도 있고
이천수. 시간이 흘러서 이제 사 분 남았군요.
공포게임도 많아요. 네. 자, 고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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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수. 자, 아유, 까비. 자, 들어옵니다.
검은 튤립 굴릿.
그렇죠. 자, 인생 패스 했다고 생각하겠죠? 언니가 했었다고요? 아, 그래요? 어, 자, 치고 옵니다. 자, 네, 꽂아버리네요.
슈팅! 골망을 흔드는 검은 튤립 뤼트 굴릿.
야, 역대급으로 지금 김승규나 이런 김진현 이런 애들 더 잘 맞겠어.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아, 조금 실망스러운데요.
네, 종료 직전인데요. 승부에 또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자, 끝날 때까지 계속 시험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각도, 다양한 상황에서 의 슈팅.
잘 넘겼어요.
때려.
로빙패 슛! 네, 지금은 슈팅을 잘 때리기 어려웠던 게 바로 앞에 공이 떨어져서
아이, 뭐 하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이상하게
지금 선수가 예상했던 바운딩이.
네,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이렇게 끝이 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아예 전반전이란다. 전후반전 끝이 나고, 자, 스무 개의 슈팅을 때렸다 치고 스무 번 때렸을 때 열 골 먹혔죠. 자, 그러면은 오를 곱할게요. 이, 오, 십. 백 번을 때리면은 오십 골을 먹히네요. 어? 실점률이 영 점 오? 오, 되게 많이 때렸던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되네. 유효 슈팅당이니까, 어, 음, 네, 그러니까, 음, 영 점 오의 선방률을 갖게 되네요. 오를 곱하면. 네. 네, 어, 일단은 영 점 오 혹은 이제 영 점 삼칠 정도 그 사이에 선방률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상은 아닌 선수. 한마디로 이제 약간 B급 이하? 그냥 가성비로 데리고 다니기도 조금 많이 실점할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